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생명을 살리는 은혜, 생명을 살리는 은혜라는 제목으로요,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삶을 살아가다가 우리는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 내에서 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일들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그리고 우리의 말과 태도를 백팔십 도로 바꿔버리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들에게 일어났을 때에 우리들, 우리들은요, 생각이 많아지게 되고, 또 우리를 돌아보면서 또 우리가 생각했던 인생의 가치관들, 그리고 우리가 행했던 모든 것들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의 삶에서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 흔히 전환점이다, 우리의 인생의 전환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도요, 이런 세상에 관련된 전환점, 전환점들이 어, 있는 것을 우리가 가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환점을 통하여서, 아, 내가 이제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아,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 그리고 나를 성찰하면서 또 나름 결단을 하며 또 이제 이전에 살았던 생각하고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삶을 살아가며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전환점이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환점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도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큰 전환점들이 존재하게 되지요. 내 인생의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것, 내 생각과 내 가치관, 내가 생각했던 모든 이성과 내가 배웠던 모든 경험들 등등 이 모든 것들을 변화를 입는 그 놀라운 일, 이것이 우리는 흔히 은혜의 체험이다, 은혜의 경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우리 감리교회에서도요, 이 체험의 신앙, 하나님을 흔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지요. 이 체험의 신앙은요, 신앙생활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만큼 우리들에게 이 체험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어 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더욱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이 신앙의 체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성경 속 한 사람에 대한 특별한 전환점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사실 잘 알고 있는 말씀, 우리가 사실 교회를 다니, 다닌다라고 한다면 한 번 이상은 들어봤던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입니다. 바로 신약 성, 신약, 신약 성, 성서의 이 반 이상을 기록하, 기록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리고 또 예수님이 오신 뒤에 가장 위대한 사도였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영향력을 발휘했던 바로 사도 바울의 전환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변화가 되었던 그 말씀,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은 이 말씀을 읽었지만요, 우리가 이 말씀을 전 읽지 않았지만 그 앞절을 보게 되면 그가 변화를 받기 전 그의 모습은요, 엄청난 열심 당원이었습니다. 어떤 열심이었습니까? 당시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했던 많은 자들을 잡고 또 괴롭히며 그리고 뜻대로 안 될 시에는 죽이기까지 했던 열심을 가졌던 자, 바로 바울, 성경에서 이야기했던 사울이었죠. 그는 그 일이 합당하다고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여서 사람을 잡고 사람을 괴롭혔던 자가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노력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노력의 이유는요, 사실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그가 이렇게 열심히였던 이유는요, 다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였습니다. 그는요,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 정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해서는 반대하였기 때문에 사울은요, 이 일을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바울은요, 본인의 모습을 나중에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 가게 되면 본인의 모습, 본인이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던 그 모습에 대하여서 이렇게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다라고 바울은요, 본인의 모습을 이렇게 이제 어, 변화되는, 변화되기 전 모습을 이렇게 회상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누구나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은 나, 나의 삶에서 나름 열심과 노력으로 살아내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열심과 열정의 방향은 너무나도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 열심과 열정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열심의 목적은요, 이 열정의 목적은요, 그리고 이 열심의 방향까지도 사실 달라질 수 있고 이 방향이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디에 따라서요? 목적에 따라서요. 이 방향성이 중요한 이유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사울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던 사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지켰다라고 고백하던 이 사울. 그런데요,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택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박해하는 일들에 대하여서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것은 정당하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기 때문인 거죠. 우리는 이것을 보며 열정과 열심의 방향은 우리의 인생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울은 본인의 열정과 열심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였지만 방향은 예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요, 사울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요, 그의 삶을 교정해 주시고 교정해 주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사, 삼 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이라고 하면서 예수님께서 사울과의 첫 만남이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교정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왜 너가 죽음과 고난으로 그들을 괴롭게 하느냐? 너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씀하시며 사울의 행동에 대하여 잠깐 모든 것들을 멈출 것을 이야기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그 다음, 그 다음 절입니다. 오 절입니다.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께서는요, 두리뭉실하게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고 확실하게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정체불명의 목소리에 사울은 처음 이 목소리를 듣게 되고 사울은 이 경험을 처음 경험하게 됩니다. 사울이 이 강한 빛과 압도적인 음성을 듣, 경험하다 보니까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울은 자신도 모르게 이 목소리는 자신보다 큰 존재, 자신보다 너무나도 압도적인 존재라는 것을 이 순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또 직감하게 됩니다. 나보다 크신 존재, 나를 이렇게까지 압도해버리는 이 목소리는 나는 이 목소리에 압도되고 말았습니다 라는 그 심리, 그 마음이 있었기에요. 사울은요, 그 목소리를 듣자말자 주여 누구시니까? 라는 무의식적인 물음을 아마 예수님 앞에 고백했을 것입니다.
이런 존재의 당신이 누구십니까? 이 한 목소리를 들은 것밖에 없는데 나의 몸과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이 모든 것들이 압도될 수밖에 없는 이 압도적인 음성, 하나님이십니까? 라는 의미로 사울은 고백하게 된 것이죠. 바울은 이 주님이 예수님인 줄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확실하고 정확하게 사울의 방향을 한마디로 잡아 주십니다. 나는 네가 최선을 다해 박해하고 있는 그자, 너는 이름만 들으면 치를 떨고 죽이려고 노력했던 그자, 나는 너가 그렇게 싫어하던 예수다. 내가 너의 주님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사울은요, 이 압도적인 경험을 하면서 변화가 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 짧은 순간을 통해서, 짧은 순간을 통하여서요, 이 압도적인 경험, 이 압도적인 음성을 통하여서 바울은 변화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는요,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신념, 그리고 인생의 주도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예수님의 이 단 한마디의 교정으로, 예수님의 이 교정을 통하여 다 내려놓게 됩니다. 본인이 가려고 하였던 그 장소와 본인이 행하여, 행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됩니다. 그것도 깔끔하게요. 만약에 그가 이런 상황에서도요, 내려놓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요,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불순종하고 말을 다시 타고 달려갔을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정말로 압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럴 생각조차 못하는 그 압도를 당해버렸기 때문에 그럴 생각조차 할 수 없던 순간이었기 때문이지요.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인생에서 예수님의 이 교정, 단 한마디의 교정을 통하여서 사람을 살리는 인생을 살게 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교정하심, 그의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주심, 이 교정은요, 사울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살리시는 선물 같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요, 오늘 여기에 모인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은요, 이 놀라운 은혜를 바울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오늘 모여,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요, 사울에게도 그러하였지만 우리들에게도요, 오늘 이 선물 같은 은혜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요, 주님은 주님 안에서 거하기 위해 주님의 교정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에서 주님이 그냥 이 선물 같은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주님이 우리들에게 나타나실 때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교정이 필요한 부분들을 교정을 해 주시는데, 이 교정함에 앞서서 주님은 반드시 우리들에게 하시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 은혜를 주는 주인, 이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분, 그 누구도 이런 압도적인 은혜를 주시는 분, 그분은 세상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경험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주는 기쁨과 소망이 아니라, 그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요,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 방향의 교정의 기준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드러나심이 없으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없으면요, 주님은요, 이 교정을 해 주시지 않으십니다. 아니요, 해 주실 수 없습니다. 왜요? 이 놀라운 은혜를, 은혜를 주실 수 있는 분은 세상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붙잡으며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정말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까먹고 살아가면 안 되는 이유, 우리가 세상 모든 나의 한순간 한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절대 세상의 학문과 세상의 철학과 세상 풍조가 우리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 세상은요, 우리를 단순하게 잠깐 기쁘게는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잠깐 우리의 시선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진리에 서 계신 우리의 예수님만이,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선물 같은 은혜만이 놀라운 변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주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방향을 주님은 교정해 주십니다. 사울에게는 어떠한 교정을 해 주셨습니까? 지금 너 더 이상 움직이면 안 된다. 너 더 이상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교정을 해 주시죠, 주셨지요. 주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요, 사울에게도 이 놀라운 교정을 해 주셨듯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필요한 교정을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교정은 사실 우리의 인생에서 모두 다 다른 교정일 것입니다. 누구는요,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실 것이고요. 누구는 지금 계속 힘을 내어 달려가라라고 말씀하여 주실 것이고요. 또 누구는요, 힘들고 지치지, 다시 한 번 더 일어나 보지 않으련 이라는 위로의 교정을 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 은혜가, 이 교정이 지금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필요한 것은요, 세상의 그 기쁨과 세상의 그 풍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지금 우리의 시간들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전환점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선물 같은 은혜, 그 선물 같은 그 교정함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라는 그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교정해 주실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이 선물 같은 은혜를 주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정을 통해서요, 다시 거룩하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 교정이 사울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잠시의 고통과 고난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바울, 사울의 이 교정함, 그냥 교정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요, 이 교정함 뒤따르는 그 잠깐의 고난, 그 삼 일의 앞이 보이지 않는 이 고난을 통하여서 사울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전환점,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이 선물 같은 은혜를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주시면서 사울은요, 하나님 앞에 이 전환점을 감사함으로 그리고 더욱더 사모하며 나아갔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과 같이요, 예수님께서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우리들에게도 선물과 같은 은혜를 우리의 삶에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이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환점을 주십니다. 우리가 고쳐야 될 것은 고치며 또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힘을 주실 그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요, 그 교정함을 통하여서 힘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 교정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단순하게 쉽게 쉽게만 교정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교정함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조금의 괴로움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교정함에 있어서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고통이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고난과 고통이 내가 주님을 붙잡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길을 걷고 있다라고 한다면, 주님은요, 그 고통과 고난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통과 고난은요, 우리들에게 고통과 고난인 것이 아니라 더욱더 큰 주님의 선물이 될 것임을 믿음으로 그 고통과 고난을 이겨내시는 우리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공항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요, 주님은요, 우리들에게 도전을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확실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요? 누가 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것인가? 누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사모할 것인가? 누가 주님의 교정함을 끝까지 사모하여 이 교정함의 은혜를 누릴 것인가? 주님의 이 물으심에, 주님의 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이 질문을 물으실 때에 신실하게 응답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응답하심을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교정해 주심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공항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울은요, 이 교정함을 통하여 올바른 믿음의 길을 걸은 것처럼 주님은 이 주님의 교정함을 통해 죽어있는 우리의 영을 살려주시며 또 굳어져 있는 나의 영을 하나님 앞에 다시 예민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말씀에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귀한 회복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이제 일주일이 반이 지났고 여러분 앞에 또 우리 앞에 또 남은 일주일의 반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의 이 남은 일주일의 삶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이 남은 일주일의 삶이, 삶이요, 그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선물과 같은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선물과 같은 교정하심, 그리고 이 교정하심을 통하여 주님, 주님께서 내 삶에서 확실하게 함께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귀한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서 남은 이 일주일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하였다 내 종들아, 잘하였다 내 아들아, 잘하였다 내 딸아 라고 말씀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